봇 조심하세요. 봇 조심.
네. 인내맨.
아!
라그가 top bottom하고 나머지 3명이서 봇 가시는 게.
아, mid top mid 내가 네, 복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요?
나머지가.
그럼 top mid인데요?
예.
Top bottom 못하는데요?
예, 제가 네.
아, 잘못 말했어요. Top mid. 맨날 맨날 저거 하다 보니까 뭐야 mid
그래요?
저 어디로 가면 돼요?
top mid.
다 아래쪽으로 저 빼고.
그 예.
따라당기세요. 아래로. 저는 초보니까 이거 독주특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독주특 가시는 게 나아요. 웬만해서는.
저 특성 좀 알려주시겠어요?
고수만 가는 거 아니에요?
딱히 고수라기보다는
특성?
원래 이거 매수했거든요.
1레벨 매수 찍으셔도 돼요. 여기 매수 찍으셔도 돼요.
10초 남았어요.
매수랑 보통 뽀롱뽀롱 이거 했는데 매수할까요?
네, 매수 하셔도 돼요.
매수 좋죠.
매수 하셔도 돼요. 여기 매수 좋아서.
롱포 롱포.
전투를 시작합니다.
우리 같이 가자. <laughs>
Top에.
포롱포.
제거해야.
Top부터 밀어야겠다 이거. 아니다, 아니다.
날아간다.
아, 열나 무서운데?
다 오는데?
야, 애들 아래 내려왔어요. 나를 내려왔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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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심 조심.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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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요. 그랩 조심, 그랩 조심.
뒤로 온다.
다 왔어요, 4명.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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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뾰롱뽀롱님 안녕하세요.
내려갑니다.
이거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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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돼. 상자.
상자 드세요, 상자.
오케이, 오케이.
먹는다.
안 돼.
나집어 나집어 먹는다. 나집어.
제법 잘 끄는데?
날개가 다 찢어졌네, 날개자. 조심하세요, 다 올라갑니다.
괜찮아. 한 번 정도 죽을 수 있어.
오케이. 저 먹었어요, 3개.
아, 먹고 빼시는 게 나아요.
<clears throat>
그랩 조심.
오케이. 으악!
안으로 들어가서 죽었다, 그래도.
동전 거의 뱉고 죽었어요, 그래도.
우리 같이 가자. 좀 아플 거야.
우와!
조심.
아!
빛나게 갑니다. 가요.
아, 줄 같은 거 고를 걸 차라리.
근데 또 주라면 너무 저 1, 2단한테 저 당해갖고 딜이 안 나와서 라인 클리어는 중에 딜이 안 나와갖고 줄이 한타 때.
오케이, 나
출발. 뭐야, 뭐야, 뭐야.
괜찮아, 잡았다. 아, 저거 못 잡나?
아, 내가 없었어.
아,
뒤로 뺏었어.
아니면은 그냥 옥냥이님도 내려가서 제가 밀타 볼까요?
너무 힘들지 않겠어요? 오면? 그럴걸요?
힘들긴 한데
네, 그쵸. 그냥 같이 밀게요, 그냥. 나지분수도 따라갈 수 있으니까.
보 조심하세요. 보 조심.
네.
아!
인내맨.
쟤네들 진짜 못됐다.
그 조심할 때 하라고 할 때 근접
우리 멋있다.
네.
형태로 변했어요. 죄송.
두 번째 뭐 찍는 게 좋아요?
에이. 그 기형 폭발인가? 그 변이한 대상 데미지 주는 거 있거든요? 이런
오케이.
아, 불안정한 기형.
아이키커.
헐, 뭐야. 쟤네들도 제법 잘하는데요?
고수예요.
네, 우리 조합이 지금 쟤네보다는 조금 떨어져서
괜찮아. 이 정도 페널티는 줘야 할 맛이 나지 않겠어요?
10렙 우리 10렙 해봐야 돼.
괜찮습니다.
너 섹시할 거야.
쏜다. 저쪽 쐈어요.
이거.
아,
여기. 여기. 쓰라 먹고 있어요, 이거.
네. 갈게요.
대포 맞고 죽을 뻔했네, 씨.
헉, 되게 많아, 되게 많아.
안 돼! 나 낚였어.
저 갈게요, 그쪽.
같이 다 갔어야 되는데, 다 같이.
난 점치밖에 안 찍어봤는데.
이거 그 타워 맞는 도중에 화심 쓰면은 걔가 맞죠?
아마 그럴 거예요. 그거 뭐야. 라그 있고 나서 항마를 해본 적이 없어서, 라그 나오고 나서.
과연 그럴까? 이길 수 있어.
저 뒤로 갈게요, 저 뒤로.
괜찮아. 정말 신난다.
뒤로 온대요, 뒤로 온대요. 나래 날라오죠. 안 되겠다. 아.
됐다.
왜 이렇게 잘해?
우와, 제대로 한 방 맞았네요.
지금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무리한다.
되게 잘해.
좀 아플 거야. 날아간다.
다시 top mid.
이제 더 이상 죽으면 안 되겠는걸? 정신 좀 차려야겠어.
너무 나즈보가 프리하게 스택 쌌는데.
정화죠?
정화. 네, 정화 괜찮겠다.
아, 일단 우서가 찍는 거 보고.
우리 10개인데
우서가 뭐 찍는지 한번 보고.
여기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상대 10 찍히기 전에 여기 입금한타 한번 보죠.
오케이.
네.
이거 하고 바로 내려갈게요.
경험치 아바한테 맡기고 다 오세요.
네.
오케이, 내려갈게요.
아이 키커. 탑으로 다 간다.
아이고, 괜찮.
라그 쪽으로, 라그 쪽으로.
죽었는데?
못 살아요, 못 살아.
아, 일로 내려갔어야 되는데 일로 돌아갈걸. 죄송합니다.
이거 어쩔 수 없어.
진짜 안 보여, 저쪽은.
지금 매수 몇 개예요? 이거 먹고 두 개 잃은 거 채우죠.
네.
뭐해?
아니, 있어봐. 아직 이길 수 있어.
깨똑. 깨똑.
아, 나눠서 먹어버렸네.
10, 상대 10.
이번 <clears throat> 줘야 돼, 이번 입구까지.
입금 한 번 더 줘야 돼요. 네. 아, 우리 돈을 아바가 들고 있구나.
천보.
오케이.
24개 있네.
넣어요? 지금?
네.
그쪽 갈게요.
이라고 할게요.
넣어요. 네, 방해하면 안 돼요. 방해하면 죽어요.
이거
올라온다, 올라온다.
돌렸네?
애들 아래쪽으로 내려올 거예요.
사냥이에요. 이거 사냥이에요.
빛나래 조심, 빛나래 조심.
사냥.
애들 내려와요.
1, 2단 사냥이에요.
네네네.
사냥.
네.
네네.
나 잡으려고 찍은 것 같아.
잡아.
조심.
오지 마세요. 이렇게 빛나래 오지 마세요. 저는 살아요. 오지 마세요.
우리 요새가 파괴됐어요.
하하!
여기 남라인이 부서졌네.
뭐래. 난 여기 프로게이머님이 다이아 3인가 2인가 그런다 그랬어. 시어머니들 조용히 안 해?
매수 몇 개 있어요, 지금?
2개, 3개요.
세 분.
오우씨, 뭐야, 쟤.
이거, 아, 잠깐만요.
그래.
뭐야. 아, 먹힘. 잡혔어.
어?
바로 그냥 변신할 거야.
저기요, 방금 거 우리 요새였다고요.
살려야 돼.
싸움 한번 해야 되는데 빨리 10 찍어야 되는데.
나래 여기 보캠 요거 좀 매수해주세요.
알겠어요. 근데 아직 하나가 부족한데.
네, 하나 때려 잡을게요.
제가 이거 10 찍을 수 있으니까 이거
잠깐, 잠깐, 잠깐. 1, 2단 온다, 1, 2단.
여기 1, 2단.
우리 경험치 조금만, 경험치 조금만, 경험치 조금만, 오케이.
얘네 와요, 저한테. 아이씨.
에메랄드예요? 점치예요? 나 점치밖에 안 해봤는데.
위에 셋, 위에 셋.
점치 찍으세요. 점치 찍으셔도 돼요.
못 도망가!
합류 늘어요.
나이스!
이거 싸워요. 싸워.
싸워요? 올라갑니다.
네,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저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내가
이길 수 있어요. 싸워요.
한 명 부족, 한 명 부족.
왔어.
아, 뭐야, 나 먹었는데?
아.
포커싱.
이거 우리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요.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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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안 좋아, 안 좋아.
제가 가짜예요, 가짜. 저 실험 안 해도 돼요.
저 나지보 저게 귀신이 나한테 다 붙었어.
저 CC로 끊어야 되는데 옥냥님이 저거 없어갖고 썰퍼라스 던져 끊어버리면 되거든요.
음.
아, 한 명 또 없네. 빼죠, 빼죠. 한 명 없어요.
조심, 조심.
그냥 줘야 돼요.
이거 그랩 돌린다, 그랩.
어쩔 수 없어. 이거 먹기 조심, 먹기 조심.
내려갈게요.
오케이.
탑 먹을까요? 자.
1, 2단 아래 있거든요? 1, 2단 아래.
아, 근데 1, 2당 사냥으로 오면 어떡하지?
저 달면은 1대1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달면은. 제가 달면.
사냥 오면은 그리고 짬타이거님이 바로 가면 되니까 콜하면은.
아예 다 올라오고 그러네. 빠질게요.
아, 이거 와요, 와요, 와요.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다 와요, 다.
예.
이거 나지보 입금 중이거든요. 싸움 한번 볼래요?
예.
오케이.
지금 해야 돼요.
아, 근데 13인데?
저거 그냥 책상타 나도 해야 돼.
괜찮아요?
아,
책상타 나도 해야 돼.
우리 합류가 좀 늦는데.
아, 입금했다. 그냥 싸워야 돼. 그냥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아,
아,
주저다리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아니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1, 2단 잠깐 볼래요?
포기하지 마.
1, 2단 잠깐 볼래요? 1, 2단 도발 걸게. 아, 늦었다.
안 돼.
일어나는 법도 배운 거예요.
상대가 잘해, 상대가.
자세 좋은데요?
들어갈 수가 없네. 랩 아직 거의 2레벨 차이 나니까 해보죠.
끌리고 시작.
돈은 15개다.
우리도 한번 넣을 수 있긴 했어. 13 찍고.
제가 들고 있어갖고 문제는 얘를 넣는다 또.
이 정도 차이면 이제 자르는 거 아니면 답 없잖아요? 상대방 안일하게 해가지고 막.
잘라야 돼. 아, 근데 지금도 한참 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하면은, 바로 하면 할 수 있어요. 바로 하면 지금 바로.
지금?
네, 지금.
지금? 지금.
가볼까요?
늦었네.
갔는데? 이거 먹을까요?
그런데 top 가서 그냥 싸움 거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오케이, 오케이.
탑? 알겠어요.
설퍼 온 설퍼.
아, 근데 16 찍히겠다.
지금?
그랩 조심, 또 그랩 조심, 그랩 조심, 그랩 조심. 계속 그랩 각 본다. 아, 사냥이라서 나와서 경치 올려.
요새가 땅에서 그냥 솟아나는 줄 알아요?
계속 쫓아다니면서 싸워야겠는데, 그냥?
매수 아끼지 말고 그냥 팍팍 쓰셔도 돼요.
네.
오케이.
이거 먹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거를 매수로 먹으면 쿨이 한 바퀴 빨리 돌거든요. 그래서 그냥 팍 쓰셔도 돼요, 그냥.
위에 매수 이거 다 먹어서 지금 하나도 없어요.
네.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으아!
죽었다, 죽었어.
온다.
입금하고 죽었어. 입금하고 죽었어. 입금하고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16까지 어떻게 좀 경험치 먹으면서 안에서 보죠. 그 다음 한타 걸고.
나지보 한번 봐요.
얘네 지금 이거
나지보 한번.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멀어서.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애들 여기 있어요. 아래쪽, 아래쪽.
호응이 안 돼, 호응이 안 돼.
이거 그냥 top mid 경험치세요.
갑니다.
저기 요새를 무너뜨렸어요.
아마 자기네 거 투사 먹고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입금 안 되거든요. 상대 입금 안 되니까 미드 갈 필요 없어요.
네, 천천히 할게요.
16까지 천천히.
완전 최악은 아니네. 완전 최악은.
네, 경험치를 계속 따라가고 있어가지고.
이거 싸움 걸리면 안 돼요.
예, 이거 우도 간다.
오케이.
우도 간다. 우도 간다 지금.
요거 먹으면, 요거 두 웨이브 정도 먹으면 16 될 것 같은데?
죽일 수 있어요.
재밌어요.
위에 거, 위에 웨이브, 위에 웨이브.
죽일 수 있어요. 가세요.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오케이.
세 분 조심. 세 분 조심.
네. 가져, 가져, 가져.
가야 돼.
아니요, 낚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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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
여기 봐줘요.
낚시해요, 낚시해요, 낚시해요.
오케이.
여기 봐줘야 되는데.
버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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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요. 다 죽어, 다 죽어, 버려요. 버리고 빼요, 버리고 빼요.
버리자면.
아! 스턴, 스턴. 깨비, 깨비.
아, R 눌렀는데.
깨비, 깨비.
<laughs>
깨비.
R 눌렀는데.
Most pick 가겠습니다.
싸움을 제대로 못하네.
이거 바로 저 뭐야 바리안 도와주러 가야 되는데 다들 뭐 하고 계셔.
방금 얼방은 그랩이 오니까 바로 얼방을 썼죠. 아, R을 빨리 눌렀어야 됐네.
우두 먹고 올 것 같은데. 이거 우두 먹고 밀러 오면 그냥 거기서 싸움 봐야 돼요. 여기 오면.
땡기기 때문에 포지션이 안 잡힌다. 온다, 온다. 지금 미드로 오네.
아니, 네. 그냥 입금하러 와요.
그냥 쏘는데 저쪽은.
입금하러 오네. 입금하러 그냥.
막죠, 이거 빨리 앞에서.
아니다, 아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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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조심, 조심.
네.
이거 여기서 싸움 봐야 돼요. 여기서 화심까지 쓰고 더 들어오면 화심 쓰고 봐야
안 돼!
아, 누더기 너무 무서워.
돼요. 더 아,
아,
이거.
누더기 왜 저래? 정신 나갔나봐.
납치됐어.
보신.
아,
쟤네들 왜 저래 이상해.
아, 너무 잘 끌리네.
그랩이 너무 취약해갖고.
정화를 걸었어. 감사해요, 조시님. 꺼져. 손나 살릴 거야. 아, 그런 거 안 통해.
사냥.
오!
아, 사냥.
아, 살려야 돼.
<laughs>
돈 살릴 거야.
아!
살려야 돼.
오, 나이스.
난 살릴 수 있어.
아, 감사합니다.
내 눈 너무 아파.
<laughs>
여기서 타워 해보세요, 한번.
꺼져, 돼지야.
여기서. 아, 저 금방에.
아, 썩을 새끼 진짜 이거 돌았나.
<laughs>
아, 쳐돌아가지고 변신하면 먹고 있네.
돼지야, 떨어져.
어?
잡았다, 잡았다.
1, 2단 봐요. 오케이.
너무 나 먹어.
이길 수 있어요. 일단 이길 수 있어요.
어?
적당히.
어?
적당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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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기모띠. 기모띠. 변신. 죽어버렸네.
여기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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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어디로 갈까요?
입금, 입금. 일단 입금, 입금.
무셔.
이거 살아있다.
구원이다.
살아있네요.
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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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
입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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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금. 잘하면
한 명만 투석기 막아줘요. 한 명만 투석기 막아줘요. 돈 없는 사람이.
제가 막을게요.
옥냥님이 막아주시고, 이거 잘하면 이길 수 있어요.
네, 제가 막고 있어요.
이거 잘하면 이길 수 있어요.
저 13개 있어요. 제가 낼게요.
나머지
20부터 찍고 어게, 어게.
상대편 거 빨리, 상대편 거. 세 명이서 같이 빨리.
나는 일반 계집이 아니야.
이거 되나, 이거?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너무 욕심이야.
오케이, 오케이. 웃어 20초.
우리 거 6시, 6시 먼저, 6시 먼저.
요건 되잖아요.
제법 잔망스러운 계집이야.
6시 먼저? 그럼 저 6시로 가요?
오케이.
네, 다. 이제 뭉쳐야 돼요.
네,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잘리면 안 돼요.
그랩 조심.
이제는 우리 이제 좀 대치하지 말고 좀
안 보여요, 애들.
예, 이 정도는 인사
덮치는 식으로 한타를 덮치는 식으로 해야 돼요. 덮치는 식으로. 푸시해서.
오케이.
계속 너무 우리 그랩 당해가지고
그랩에 먹기 당해가지고 계속 지니까 바로 그냥 덮치는 걸로. 누더기 여기.
저 아바투르로 보호 돼요, 저거? 막을 수 있어요?
막으려면 막을 수 있어요. 막으려면 막을 수 있어요.
일단 라인 정리 좀 하죠. 우리 top 이거 투석기 오고 투사 와요. 이거 투사 먹으면서 라인 정리 좀 해요.
이렇게 저 미드 한번 정리하고. 오케이, 오케이.
좀 아플 거야.
막은 조심, 막은 조심.
왔어요. 1, 2단, 1, 2단.
봐줘야 돼요. 이거 봐줘야 돼요. 여기. 세 번까지 썼다.
아.
끝났는데 이거.
막혔어.
아, 제발!
결국 이걸 그랩이 캐리하네.
아, 이번 판 너무 못했어, 제가.
크.
아, 싫어요.
요리가 망하다니. 요리를 태웠어. 한 요리.
상당히,
그랩은 눈치껏 피해야 돼갖고.
상당히 기분 나쁜 판이었어요.
잘했어, 잘했어. 상대방이.
상대가 잘한 것도 있는데 그냥 기분이 나쁜 판이었어.
그. 한 요리를 먹었다.
가시죠, 다음 판. 골드 3 떴네, 근데?